저는 투핸즈 인터랙티브의 팀장 정경문입니다. 저희는 증강현실 실내 운동 플랫폼을 판매하고 개발한 회사입니다. 저희 부스는 증강현실 실내 운동 플랫폼을 체험하고 제품을 직접 볼 수 있는 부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저희 제품은 크게 세 가지 카테고리로 나누어지는데요. 체력 단련, 두뇌 훈련, 헬스 게임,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카테고리가 나누어져 있습니다. 체력 단련 컨텐츠는 실제로 우리가 실내에서 할 수 있는 운동을 디지털로 만들어 놓은 컨텐츠들이고, 두뇌 훈련 같은 경우에는 인지능력 컨텐츠들이 주로 있습니다. 헬스게임 같은 경우에는 즐겁게 지속적으로 운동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컨텐츠들입니다.